봐요. 요 발꿈치. 발꿈치 올리고 안 터져요. 발꿈치 올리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하나, 열 번만 해볼게요. 둘. 여기 발꿈치. 발목까지 가지 말고 지금은 발꿈치예요. 셋, 넷, 뒤에 짚고 하세요. 힘들면. 다섯, 여섯, 말랑말랑해서 터지지 않아요. 일곱, 여덟, 아홉, 터지면 좀 놀래면 돼.
터지면 터지지.
열. 그 다음에 발목. 여기 중간 발목.
일단 놔둘까요?
자, 뒤로 가서 발목 위에 놓고 발목은 이렇게 위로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열.
숫자를 한 명밖에 안 살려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숫자 세면서 발목 시작! 하나, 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셋, 넷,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종아리. 종아리.
종아리 대신에 발목이 간다.
자, 종아리는 좌우로 흔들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이번에는 여기. 야가 어디지요?
자가배.
오케이.
오금.
오금.
자가배.
예, 오금. 자가비. 자가비.
자가금.
오금. 자, 여기는 위아래로 눌러볼게요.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이제 반대쪽 다리. 말랑말랑하니까 좋지요. 요게 무릎 수술했는 어르신들도 요 운동을 해요. 무리가 안 가서 말랑말랑해서. 자, 야는 앞뒤로 했지요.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풍선이 발이 달렸나봐. 도망가. 자, 이번엔 발목. 발목은 옆으로 왔다 갔다 했나요? 위로 튕겼나요? 아까 위로 튕겼죠? 위로 튕기기 열 번 시. 발목이에요. 여기까지 올라가면 안 돼. 발목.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이번에는 종아리. 종아리는 옆으로 왔다 갔다 열 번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이번에는 오금.
오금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 여기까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이번에는 중간에 놓고 다리를 두 개를 한번 올려볼까요?
터져버려라.
한 개 터져도 돼. 근데 좀 놀래. 자, 위에까지, 여기, 여기 종아리까지 가지 말고 발가락, 발바닥. 자, 발바닥에 놓고요. 앞으로 당겼다가 놓고 열 번. 둘. 요게 다리, 다리 운동이에요.
넷,
넷, 다섯, 여섯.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빨라. 조금만 천천히 할게요.
한 번 더.
어.
어머.
오.
잘했다.